완전 이뻐요. 그리고 이렇게 좀 약간 풍성해요. 그쵸? 안에 속치마 입은 것도 아닌데 진짜 풍성해요. 주름을 그렇게 넣으셨네요.
엄청 주름을 깊이 넣어요.
네, 그래서 이게 진짜 전 그냥 스커트라서 이게 보면은 이게 풍성함이 다르죠? 이 엉덩이 쪽이랑 빵댕이 쪽이랑. 빵댕이 저 죽었죠? 빵댕이 죽었죠? 어디 빵댕이 봐봐요. <laughs> 아, 빵, 아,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
빵댕이라니요.
그리고 수박 색깔도 되게 인기 많아요. 네.
이런
네이비 색깔 해가지고.
저 한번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아, 네네. 착용 도와드려요. 색깔은 뭘로 샀나요?
우리 이거는 빨강이? <laughs> 왠지 수박 색깔은 진짜 딱 빨강이가 나을 것 같은 느낌이.
아, 맞아요. 네. 수박바 같다고.
<laughs> 이것도 역시
<laughs> 네.
더 나?
약간 몸쪽이 살짝 얘보단 벙벙해 보여.
조금 더 잡으니까 낫죠?
응.
그러니까 이 허리치마를 입을 때는 꽉 졸라매야지 더 이뻐.
네. 이 구멍이 고객님 오른쪽에 가서 끈을 이렇게 한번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에 있는 남은 천을 돌려서 끈 두 개가 있는 거를 고객님 배 앞쪽으로 이렇게 둘르시면 되세요. 허리 조임은 괜찮으신가요?
네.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여기 뒤에가 엉덩이 라인이 따로 속치마를 입지 않으셔도 봉긋해가지고 <laughs> 허리 라인이 되게 이뻐요.
아, 그래요? 이게 블랙 같은 경우는 그냥 롱스커트 입은, 약간 샤스커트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지?
응.
진짜 예쁘지 않나요? 헐.
완전.
어떤가요? 그냥 일상복 같죠? 진짜.
근데 이게 약간 진짜 얘가 매력이네.
<laughs> 이 엉덩이 이게.
아니 얘가 진짜 이게 좋지 않나요? 얘가 진짜 아니
아니, 알았는데 적당히. 아니, 저기 적당히 흔들어 주세요 좀.
아니 이게 좀 심하네 이게.
아니, 알았거든요.
그렇죠? 자,
둘째, 에스컬레이터 추락할 시 위험하오니 유모차 및 카트는 엘리베이터 발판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어린이 신세계 강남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에스컬레이터를 넷째, 어린이나 노약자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에스컬레이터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치마를 먼저 보여드릴까요? 하나씩 있습니다. 제가 찰떡으로
엘리베이터 내에서는 대화나 통화를 자제해 주시고 고객님과 다른 고객
음.
아,
디테일한.
셋째, 신세계 강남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에스컬레이터를 타실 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발판 중앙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에스컬레이터에 유모차 및 카트를 실으시면
되게 특이하고 이게 봉긋한 것 때문에 뭔가 약간 복고 느낌? 복고 느낌이 약간 있는 느낌이에요. 예쁘다, 이렇게 입으면. 마음껏 입어보네요, 오늘.
에스컬레이터에 타실 때에는
아, 있어요.
있긴 있어요. 이게 문용도라고 <laughs> 구름 문자에 용용자해서 용무늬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원래는 이렇게 입어도 됐는데 세트 세트 세트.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하 1층 빅토리아 베이커리 코너에서 54,800원
근데 제가 이렇게 해버렸네요.
아, 근데 그것도 되게 코디 이쁘세요.
가격의 상품 구입하시고 지하 1층 빅토리아 베이커리
그렇죠? 제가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무의식적으로 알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분께 안내
예쁘다. 아, 이거 예뻐.
첫째,
주머니. 주머니 있어요. <laughs> 주머니. 아니, 한복의 주머니라니 너무 혁신 아닙니까? 어허.
둘째, 함께 타도록 하여 에스컬레이터 안전사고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머니. 주머니. 모르겠고.
고맙습니다. 신세계 강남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유모차 및 카트를 실으시면 급정지 시 또는 추락할 시 위험하오니 유모차 및 카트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찍어주세요. 여기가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색깔 배합이 제일 잘 나가는 예술이에요.
에스컬레이터 내에서는
얘가 제일 예뻐요. 근데 저도 이 보라색이 너무 예쁜데 핑크 보라는 진짜 연핑크에 보라는 질리잖아요.
그냥 딱 적합한 표현을 했어요. 솜사탕 같은.
작가님 작품이에요. 새가 날아가는. 그리고 이거를 치마별로 다 실크 프린트를 찍은 거예요. 원단을 이렇게 해서 얘를
그냥 공장으로 빡빡빡빡 찍어낸 게 아니라
치마별로.
처음 같은 느낌? 오, 이거 어떻게? 봐봐, 이 디테일부터 시작해서 이 끈이 한 개로 돼 있지 않고 두 개로 돼 있는데 이렇게 허리에 그리고 이게 다 실크 프린팅을 하신 거래요. 다 직접. 이거는 진짜 원피스뿐 아니라 그냥 바지 같은 거 입었을 때도 그냥 위에 딱 걸쳐주면 그게 진짜 그냥 트렌디해 보일 것 같아요. 레스토랑 갈 때 해외 같은 경우는 격식을 지켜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급할 때 진짜 이거 확 두르고 <laughs> 진짜 들어가면 될 것 같은 느낌?
얘는 시스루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여며가지고 있는 롱드레스.
아, 진짜요?
예, 이게 어깨끈이거든요.
드레스네. 와.
얘는 갈래갈래.
와. 우와. 우와. 저 소가네 옷 입었습니다. 우와. 너무 섹시해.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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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우와, 이거 대박. 이거. 진짜 이거 엄청 섹시한 거 같네. 너무, 너무, 이게 진짜 너무.
엘리베이터 및 에스컬레이터를 포함한 고객 양보해 주시고 에스컬레이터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엘리베이터 내에서는 대화나 통화를 자제해 주시고
아니, 한복이 이렇다는 게 느껴지십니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을 경우 안내 말씀 도와드리겠습니다. 3층 사파이 코너에서 꽃 장식이 있는 케이스에 가폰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거 원래 맨살에 입어야 된대요.
3층 사파이 코너에서 꽃 장식이 있는 카폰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맨살에. 그래야지 섹시. 섹시, 섹시.
분실하신 고객님께서는 3층
신혼여행 가실 때. 하와이 이런데 신혼여행 가실 때 이런 거 입으시면은, 제가 실제로 하와이 여행 갈 때 허리치마에다가 그 halter neck 나시를 입고 갔었는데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물어봤어요. 이게 무슨 드레스냐, 이거 왜 이렇게 예쁘냐, 어디서 구할 수 있냐 막 그랬었는데, 그런 약간 더운 나라 같은 데는 이런 하늘하늘한 드레스, 그러니까 한복 가져가셔서 입으시는 게 시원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편해요. 진짜 편해. 진짜 이거는 추천이에요, 추천. 네, 블랙도 있는 거예요?
네.
가슴 가리개가?
아니, 가슴 가리개 색상은 저거 하나예요.
아, 그럼 이걸 입은 거라는 건가?
되게 귀여워요.
아, <laughs> 특이합니다.
<laughs>
신기하다, 이거.
아, 위에는 S, M, 라지까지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아,
네. 조선시대 때 저희 한복 입을 때는 이런 가슴 가리개를 하고 그 위에 저고리를 입었거든요. 그 가슴 가리개를 요즘 현대적으로 맞게 크롭탑 밖으로 표현을 해서 이제 디자인을 하신 거라고.
밖으로.
네. 지금 입으신 것처럼 검정색 목폴라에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네.
네, 그냥 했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네이비.
무늬도 있고 석류 무늬도 있고 디자이너분께서
어차피 디자인 다.
맞아요.
얘도 원피스예요?
얘도 원피스예요.
이 치마 입고 끝에 나온 것도 진짜 매력있다. 안녕하세요. 그치, 예쁘지? 와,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예쁜데? 그쵸? 결혼식 2부 드레스가 해외에서 결혼하신 분들 이렇게 많이 예쁠 것 같아요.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에스컬레이터를 타실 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잡아.
이건 지금 폴리여서 58만 원이거든요. 긴 것도 같아요. 실크는 88만 원, 폴리는 58만 원.
와, 이거 이쁘다.
걔 진짜 예뻐요.
그냥 그렇게 긴 게 철릭 원피스인가 보다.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여우시다.
이건 약간 미니 원피스 같아.
예, 안에 그렇게 갖고 계시는 치마에 같이 코디해서 입으셔도 보일 듯, 근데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긴 옷을 입고 에스컬레이터에
이렇게 하니까 진짜 약간 목련처럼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네, 고객님 지금 입으신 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이거 그냥 뭐 어디 갔는데 한복 입어야 돼. 그 위에다가 그냥 이거 딱 입고서는 안녕하세요 이러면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가볍게 아우터처럼.
약간 진짜 되게 예쁘다 이거. 매력 있어.
네, 만약 주문 제작 들어가시면 끈 색깔이 아마 커스텀이 가능하실 거예요. 네.
이게 이 시스루의 느낌이 이 옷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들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주니까 블랙 시스루 한복이라고 그랬거든요. 아주 다들 시스루는 엄청 좋아해. 아, 또 블랙핑크가 입어보셨던 제가 또 요거를 또 입어보겠습니다. 블랙핑크가 입었었대요. 약간 그 느낌 나.
네.
카파?
안 그래도 그런 이야기도 많이 기모노 아니냐는 논란이 많이 있긴 했었는데, 네, 보시면은 패턴 같은 경우는 다 한국, 예, 네, 조선시대 궁중 보자기라고 귀한 선물을 대접할 때는 그런 보자기에 싸서 이제 뭐 하사를 했었대요.
아, 진짜요? 다 우리 한국적인 문양을 넣었고, 그쵸, 그쵸, 그쵸.
그때 쓰던 보자기 있던 패턴을 redesign 한 거여갖고.
아, 도포. 아, 이거는 도포예요?
얘는 선비들이 입던
선비들이 입던 도포를 변형시킨 거라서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의 한복이 맞습니다. 우리나라 한복도 솔직히 엄청 예쁜데 알려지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laughs> 또 느낌이 다르죠. 얘는 이제 여기처럼 주름을 따로 잡지 않은 거라서 이렇게 약간 몸에 더 차, 네.
아, 쟤는 주름이 있었구나. 그래서 풍성했고 얘는 그런 느낌은 없어. 그냥 딱 안녕하세요. 블랙핑크가 입었던 거래요. 전 쭈네핑크. <laughs> 오, 쭈네핑크.
오. 어린이나 노약자는 하여 에스컬레이터 안전사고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요번에 제가 맨날 입던 한복들 그냥 허리치마만 해서 일상복에다가만 코디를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또 입어본 건 다 처음이어가지고 좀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진짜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즘에 한복 디자이너분들이 진짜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한복 일상화를 위해서 이런 식의 디자인, 소재도 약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바지예요? 바지야. 바지였네. 그러니까 나는 알 것 같아. 한복 디자이너분들이 한복을 많이 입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에 사람들이 진짜, 그러니까 노력을 진짜 많이 한다는 걸 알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진짜 한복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폴라티에다가 그냥 허리치마 하나 딱 두르고 노리개 하나만 달아줘도 한복 입었네 이런 느낌 날 수도 있고, 노리개 딱 떼면은 나는 그냥 롱스커트 입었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